혹시 한 번만 1대1 해주실 수 있나요?
1대1?
아, 존나 루시안 1대1 말이 없다.
혹한기님한테 졌는데? 너 혹한기면 더 떠볼래?
어떻게 진 건데? 그냥 개떡 빨렸어?
아니 그건 아니고.
바보네.
응. 이거까지 이기면 킹정한다 나는.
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들아, 나에게 힘을 줘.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이기도록 할게요.
자, 열심히 싸워보도록. 호떡이님 잠들었네요.
혹한기님 거기 들어가는 거 보였어요.
어디요? 저는 어딘지 모르겠는데.
기다려봐요. 내가 지금 총 쏘는 방향 쪽에 있거든요.
저는 안 보여가지고. <laughs> 혹시 앞으로 좀 와주시겠어요? <laughs> 네네.
앞으로 좀 가드릴까요?
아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
<laughs> 여기로 갈게요, 여기로.
저 진짜로 없는데.
열로 들어가셨구나. 아, 근데 나와요.
네.
<laughs> 어? 이거 쫄면 지는 건데?
어?
아, 씨. 좆됐다, 졌다. 아.
졌다.
이게 뭐지?
아, 튕겼어.
아, 튕겼구나. 아.
응, 아, 튕겼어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아.
아, 뭐지?
<laughs>
아, 이상하다. 튕겼다.
아, 이게 뭐지?
어린이즈 나 탈주됐어. 뭐야?
까비 까비.
플래시 너무 잘 봤습니다.
저만 누르려다가 플래시 눌렀어.
너무 당황해가지고, 응? <laughs> 아, 행복하다.
손가락 살 빼는 운동 없나?
손가락 살 빼는 운동?
탑전도 한번 가능하신가요?
<laughs> 선을 넘어버리는구만.
<laughs> 탑 가능하실까요?
탑이요?
네.
어떤 챔프로?
아, 원딜 챔프 제하고 자기가 원하는 챔프.
원딜 챔프 제외하고.
네네. 분명히 카밀을 들고 오실 거야.
맘대로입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. CS 80개, 룬 맘대로 집 한 번? 할 거예요?
집 한 번. 네, 집 한 번. 설마 똑같은 거 해주셨겠어.
나, 아! 님 레넥 할 것 같아가지고.
아, 이게 원래 트런들이랑 레넥 고민했어요.
아이고, 손목이 아프네.
응?
<laughs> 손목이 아프시군요.
아, 예.
저도 손가락 방아쇠가 걸려서.
근데 그거 알아요, 선생님?
네네.
네.
저 도란방패라서 피차.
와, 실화인가?
와우.
응, 도란방패라 피 빨리 짜.
와, 엄청 빨리 찬다. 어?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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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어?
어? <laughs> 어?
왜? 문제 있어요? 어? 어, 와요, 와요.
이거.
나 도망갈 거야. 와요, 와요. 아, 씨발.
맞네.
<laughs> 이겼다!
설마 대회.
<laughs> 이겼다!
아, 족같은 거. 이게 왜 맞아?
잠깐, 혹한기님 유튜브 지금 각 몇 개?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할래 찍고 막, 뭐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지 마세요. 좀 무섭습니다, 좀.
오오오 싸발적이고.
안 맞았습니다.
오오오오. 딜교 아주 잘했어요. 지금 거의 원점으로 되돌리고 있어요. 도란방패로.
어?
아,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 대해서 아십니까?
잘합니다.
처음에 열심히 이렇게 달려도 <laughs> 쬐!
어, 저리 가요.
<laughs> 우리 생각보다 집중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
저리 가.
<laughs>
좀 거리세요, 선생님.
오오?
네.
오?
어, 선생님?
방금 좋지 않았어요. 분노 있는 레넥이었는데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이거 전멸 W면 죽죠?
가셔야죠.
아, 집 안 갑니다. 아, 이거 더블 나 찍었는데!
이거 전멸
<laughs> 나 아는데.
제가 <unintelligible> 많이 아쉽네요.
top에서는 안 되시나 봅니다. 나?
아, 이거 네트워크가 안 좋았어가지고.
네트워크.
<laughs> 네트워크가 안 좋았어가지고, 아.
아, 재밌게 놀아.
아.
고생하셨어요.
호팡이님도 재밌게 노세요. 고생하셨어요. 빠이빠이.
아, 재밌었다.
네, 재밌었습니다.
호빵님 가실까요?
아, 저는 어디, 이번에 어디?
미드전으로 가시죠.
미드전으로, 오케이. 캐릭터랑 룬 모든 거 다 자기 마음대로? 야, 근데 루시안 너무하다. 너무 카운터다. <laughs> 아니, 너무, 이거 너무 카운터다, 이거.
오오 자발적이고. 아아아아 오오 이 아 이 오 아.
혹시 그거 아실란지 모르겠지만, 제가 한번 재밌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.
<laughs> 아까비, 아, 진짜, 답이 없어가지고 들어간 건데.
<laughs> 정말 재밌습니다.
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. 평타 한 대 맞으면 어차피 미니언이 이렇게 때려주니까 저는 뭐 뼈방패야 빨리 돌아. 쿨 타임 빨리 돌으라고. 눈치 없어? 뼈방패? <laughs> 아, 이게 너무한데. 이거 캐릭터 에바야.
어 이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잘 피하신다.
평타 한 대 무슨 수로 <laughs> 이씨 짜증나.
<laughs> 어.
거리가 안다.
오오오 오오 자발적이고.
거리가 안다. 거리가 안다.
<laughs> 아주 재밌군요, 롤이. 즐겨야죠. 분노를 쌓아버렸다. 나 잠깐만, 잠깐만. 분노는 선 넘었지. 오, 자발적이고.
아, 짜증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그러게요.
개망했다. 아니야, 아직 기회는 남아있어. 포기하지 마.
너무 세다, 레넥톤. 그는 신인가?
<laughs>
어이구, 어이구, 직공. 어이구. 아이고, 저 말을 맞춰버렸네.
네, <laughs> 아유, 전 집 갔다 오겠습니다, 이제.
아, 이거.
<laughs> 아이고, W 날리실라고.
<laughs>
<laughs> 아이쿠, 유쾌하신 분. <laughs>
정말 재밌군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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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공이 정말 아파 보이시는데요.
이거 집 가야겠다. 이거 어쩔 수가 없다.
그래야지, 그래야지. <laughs>
개빡치네, 진짜 캐릭터. 야, 이거는 뭐 <laughs> 숨을 곳도 없어.
제가 너무 추해졌습니다, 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행히 정말 좋지 않은데 집에서 어떤 필살기를 사오실지 정말 궁금합니다.
필살기 없어요. 그냥 버틸 겁니다. 저 버텨요.
와, 이거 타워 못 먹고 간다고? 좋은 템을 들고 가야겠구만.
아, 이거 뭐 들고 올지 맞춰봐도 되겠습니까? 노란색을 하나 들고 올 것 같군요.
아, 노란색 말이지요.
또는 검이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상. <laughs> 루시아는 총을 드는데 총 하나 사오시죠.
똑하시
검 말고.
<laughs> 걱정 마십시오. 제가 또 좋은 걸로 준비했으니까.
아니, 검이 4개야.
<laughs>
아, 이거
두 개 다 업보 아니겠습니까?
피음 에바잖아, 진짜. <laughs>
<laughs> 오오오.
아, 제발, 거리가 안 돼, 거리가.
오.
이거 어떻게 이겨. 거리가 안 나.
즐겁습니다, 아주. <laughs> 좋았다, 좋았다. 침착하자, 거의 다 이겼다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잘 피하시는데 이거. 그거 끊겼어. 하지만 아이고, 이걸 버티신다고요? 저는 심히 걱정이 됩니다.
저도 지금 힘듭니다. 전 너무. 근데 이걸 뭐 답이 <laughs> 안 보이는데, 내 눈에.
아, 개빡치네, 진짜.
<laughs> 피가 잘 차시네요. 도란방패가 두 개니까.
거미 4개, 진짜 저거 에바 아니야. <laughs> 진짜.
잠깐만. 혹한기 점멸 쓰라고. 끼지 말고 쓰라고요.
아, 개빡치네. 진짜.
<laughs> 아이고 이거 다 맞네.
아, 답이 안 보인다. <laughs> 이건. 아우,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어떻게 뭐 할 수가 없다.
공을 껴버리셨잖아.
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아.
어어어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<laughs> 몰라, 이거.
아이고 어이구 어이구.
노려야 되는데 답이 없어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거의 다 이겼는데.
잘하시는데요? 어이구 어이구 초기 캔슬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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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깜빡 잘못 샀다.
아, 이겼다!
<laughs> 점멸 잘못 눌렀.
아, 아, 아,
지금까지 버티다가 점멸을 앞으로 쓰는 없음. <laughs>
아.
와 레전드.
쉽네.
점멸 앞.
오케이.
루시안은 완전히 죽는 걸로 하게 되겠군요.
루시아, 역시 루시아는 이기기 쉽군요.
네네네.
<laughs>
점화를 걸라 했는데 왜 점멸을. 이번에 뭐 한 번 더 하시죠.
이번에 진짜 미드, 아, 어떤 거 나온지 알겠어요, 저.
아.
아, 베일, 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
<laughs> 잠깐만, 탈진 점화 실화입니까? 탈진 점화는 좀.
아니, 왜 이거 스펠 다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으셨습니까?
오, 좋은 걸 들고 오셨네.
아, 이거 뭐 피하시면 됩니다.
어이구 어이구 루시안. 피했죠? 하지만 <laughs> 이것이 바로 치속. <laughs> 나이스. 아, 좋았다 이 정도면.
진짜, 참.
아 그럼요.
방패.
방패입니다 저는.
남자가 방패를.
<laughs> 방패처럼 좋은 템이 또 없죠. 왜 안 오시죠? 아이고 가볍게 피하고 치속. 아이고 이거 뭐지? 아, 어이씨.
됐어. 이거 들고 내가 이겼어. 이거 내가 이겼어. <laughs> 이거 그냥 내가 이겼어.
아, 죄송하지만 저 방패입니다.
일부러 미니언 타이밍 맞췄습니다. <laughs> 저 이거 잘 맞춥니다.
아.
저 이거 굉장히 잘 맞춥니다.
잘 맞추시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가... <laughs>
끝났다. <laughs> 와, 너무 잘 잠깐만. 위험한데 이거? 아직 안 끝났다는 거 알고 계시죠?
네. 근데 뭐, 이거 뭐 챔프가.
아.
<laughs> 아, 이거 저 미니언 안 보냅니다. 저 3레벨 맞추고 갑니다. <laughs>
<laughs> 어? 어? 아! 아, 근데 뼈방패 못 이긴다. 내가 바본 게 뼈방패를 왜 안 들지 나는?
여러분들, 원딜 제가 <laughs> 이즈리얼 빼고 다 이겼다.
<laughs> 저희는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.
개꿀잼이었음.
너무 재밌었어요. 새벽에 아주 와, 개졸려. <laughs>
벌써 졸리시는군요.
아, 안 졸립니다. 안 졸립니다.
잠은 죽어서 자면 되는데.
<laughs>
어린이즈상 나랑 카오스 1대1 할래?
깜짝이야.
<laughs>
너가 오른쪽? 내 왼쪽?
하나, 둘, 셋.
둘. <laughs> 아하하하하하.
오, 무빙 장난 아니야. <laughs> 둘 다. 와, 재명님 장난 아니다.
<laughs> 세구만.
우와. 우와. 와, 무빙 장난 아니야. 이게 뭐야. 어? 제 어리진이. 오!
아, 그랬다.
어. 이것이 스탑무빙이라는 거네, 자네.
롤롤롤롤롤롤.
오, 잘 맞히는데?
똑같아, 똑같아. 완전 똑같아. 오!
아, 맞 때렸어. 아, 씨.
아!
아니, 무빙 치는데 와드 눌렀어. 아.
나이스!
역시.
아, 다시 해, 씨발.
<laughs>
다시 애가 어딨어?
아, 잠깐, 와드 나와, 빨리. 한 번 더 해.
기다려봐. 그러면 문도로 갑시다.
와.
문도로.
문도 피고.
8, 9, 10.
씨, 아이고, 똑같은 것 봐.
오케이. 생각이 같군요. 아! 됐다.
어? 뭐지? 어? 안 돼, 어린이즈. 어린이즈, 제발.
오케이. 아, 있다.
아, 못 피했어.
자존심을 지켜줘.
오케이.
아, 옌병.
오케이.
질 것 같아.
<laughs> 옌병 나왔다. <laughs> 아.
나이.
오,
오케이.
아, 와드 또 때려.
어, 평타.
저기요, 와드 경험 드시지 마시죠.
어?
나이스.
됐다. 이거는 거의 끝났죠.
아, 와드를 왜 먹어, 저. 아.
오, 오!
와.
헐, 헐.
아.
아!
아. 보셨지요? 아니시군요. 제로맥스 씨 나가셨나요 혹시?
야, 이제 1대1 들어와.
이거 갑자기 1대1이야.
이제 1대1 들어와.